gt43 AMG 모델이고요. 이십오 년식 모델이고 gt43도 이제 이십육 년식으로 나오니까 할인 많이 받으셔가지고 이십오 년식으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 이제 무광 셀레나이트 그레이고요. 시트는 레드 시트고요. 팔오공 아이보다 gt43 하신 게 더 나은 게 일단 실내 공간 거주성도 훨씬 더 좋고, 일단 외장 디자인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또 볼륨감이 좋기도 하고, 뭐 연비 차이 크게 없긴 하지만은 팔오공 아이는 팔 기통인데 좀 베이스 사운드가 작더라고요. 근데 gt43은 육 기통인데도 이 파베밍 사운드도 굉장히 또 잘 터져서 드라이빙하는 즐거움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더 좋고요. 그리고 팔오공 아이보다 조금 더 금액이 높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팔오공 아이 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좀 gt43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. 레드 시트에 레드 시트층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되고요. 뭐 부메스터 오디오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연비도 팔 점 팔 킬로미터가 나오고요. 이 열에도 보시면은 이 열에도 열선 시트랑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 있고, 팔오공 아이는 이제 거의 사 인승이라 보면 되는데 이 지티 사십삼은 또 오 인승 중간에 이렇게 시트가 또 있기 때문에 중간에 탑승하기 편하다는 게 또 팔오공 아이랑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팔오공 아이는 가변 스포일러가 안 들어가 있고요. 지티 사십삼은 가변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고, 팔오공에는 없는 이런 볼륨감도 이 지티 사십삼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. 팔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없기 때문에 팔오공보다도 아무래도 좀 지티 사십삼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. 네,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있고, 이 전시차도 좀 출고 좀 바로 되니까 이거 딱 한 대만 있는 모델이니까요. 무광 셀레나이트 그레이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 차는 뭐 굉장히 또 예쁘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습니다.